요리 가자, 요리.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아침부터 더워진 제주도 여름 아침. 이렇게 더운 날씨에도 손녀 때문에 할아버지는 아침부터 바쁩니다. 거의 두 돌이 다 되어가는데 아직 걷지 못하는 스카이. 자기도 조급해졌는지 더운 날씨에 기저귀만 차고도 걷기 연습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밟아보는 거야, 다 이렇게.
그런데 또 호기심은 얼마나 강한지 좀 신기한 건 다 밟아봐야 직성이 풀리는 스카이. 그렇게 이리저리 소녀에게 끌려다니는 할아버지는 소중한 소녀가 혹시 넘어질까 투박하고 큰 손이 작은 아기 손을 잡은 모습이 참 정겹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작은 천사가 처음부터 이렇게 할아버지 껌딱지였던 것은 아니었어요.
꼭 잡구나.
태어나서 처음 본 할아버지가 잘 잤냐고 반갑다고 조심스럽게 내민 손을 어색하고 낯설다고 피했었거든요. 서운해진 할아버지 기분은 신경도 안 쓰고 말이에요. 그렇게나 낯설어하고 피해 다니던 할아버지 손이었는데 이제는 놓아줄 생각이 없습니다. 어디든지 할아버지 손을 꼭 잡고 제주도 구석구석을 탐험하고 싶지요.
하면 안 되지.
그렇게 이별을 하루 앞둔 제주도의 마지막 날에 스카이는 예쁜 꽃들을 구경하네요.
하려고 하네. 꽃 예쁘지?
따뜻한 할아버지 품에 꼭 안겨서 말이에요. 스카이가 할아버지와 마지막 추억을 쌓는 동안 저는 체리와 제주도에서 할 수 있는 특별한 체험을 하러 왔어요.
이야, 이거는 갈천이라고 제주도 감으로 만든 앞치마야. 우와, 염색을 감으로 염색했어.
네, 앞치마를 하고 앉은 이곳이 뭘 하는 곳인지 감이 잡히시나요?
내가 더 큰 달팽이 만들 거야.
손으로 흙을 만져 아름다운 것을 빚을 수 있는 곳. 바로 도자기 공방이랍니다.
속숨에 허라이? 그게 뭐냐? 조용하면서 해라.
처음 듣는 거야.
와, 또 들었어? 와리지 말고 해. 서둘러서 하지 말고 천천히 해. 네.
도자기 만드는 재료로 장난을 치다가 결국 공방 선생님께 혼이 나는데요. 실제로 제주도에서 태어나고 자라온 선생님은 제주도 사투리를 쓰시더라고요. 한국말 좀 하는 노란 머리 외국인으로서 제주도 사투리가 정말 신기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들리는데요.
근데 없어지다가 안 하려고 하다가 다시 이제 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네, 이제 좀 살려야 된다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학교에서도 그런 사투리를 알려주기도 하고, 수업에서 중요하죠, 중요하죠.
제주도 사투리에 대해서 아는 것이 많이 없지만 사람들이 요즘 큰 매력을 느끼고 다시 되살리는 움직임이 있다는 건 정말 반가운 소식이네요.
여기 복서.
여기 봅시다.
여기 복서.
여기 봅시다.
그래서 저도 몇 마디를 배워보고요. 여기 봅소. 와, 잘했지예? 야, 체리가 한 것도 봅소. 잘했수과. 환한 얼굴도 잘 맹들고 잘 혔수다.
잘지예.
오.
이제 본격적인 도자기 만들기를 시켜주시겠다는 선생님. 그저 투박하게 생긴 흙덩이를 던져주시는데요. 제주도에서 한 달 동안 몸과 마음이 차곡차곡 쌓은 추억들. 그것들을 두 손으로 집중해서 흙을 만지면 그저 물과 흙이었던 반죽이 모양을 잡아갑니다. 체리가 제주도에서 만든 추억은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질까요? 작은 두 손으로 열심히 도자기를 빚어보던 체리는
가장 이런 접시.
이런 접시.
제주도 하늘까지 다 담으려는 듯 입구가 크고 넓은 도자기를 빚어내요. 다음날도 맑고 화장한 제주도 하늘. 이제 정말 떠나는 날입니다. 이렇게 파랗고 예쁜 하늘을 보고 있으니 아쉬운 마음에 더 슬퍼지는 기분.
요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 요요요요요요요.
체리 입술에 말라붙은 우유 수염이 오늘 아침부터 애 보면서 짐 싸느라 얼마나 서둘러 나오는지 짐작게 하지요. 체리는 슬픈 기분이 밀려오긴 하는데 그래도 웃으려고 노력하는 건지 울적한 섬근을 노래를 밝게 불러봅니다. 그런데 체리가 노래할 때 항상 잘한다고 귀엽다고 박수치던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늘따라 조용히 앉아 계시네요. 감정을 숨기기 힘드신 듯 공항에 갈수록 점점 어두워지는 할아버지 표정. Grandpa's face looks gloomy. 점점 눈에 띄기 시작하는 비행기들의 모습이 이별을 실감케 해서 그런가 봅니다.
갈라고 지금 당신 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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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비행기 탑승 시간 10분 전에도 스카이는 또 할아버지 손을 잡네요. 한 달 동안 너무 익숙하고 친숙해진 할아버지의 손. 스카이는 고맙다고 눈을 맞추고 할아버지는 이제야 웃어 보이십니다. 할아버지가 얼마나 좋은지 이제 제가 가까이 가면 아이고, 1차 시도 실패. 스카이가 열심히 걷다가 이쪽으로 왔을 때 2차 시도 해보지만 허허, 실패. 스카이 이제 곧 비행기 타야 해. 3차 시도 해보지만 온몸으로 거부하는 스카이.
아빠한테 올래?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빠한테 와. 아.
그래도 억지로 제가 안아보는데요. 결국 스카이는 다시 할아버지를 향합니다. 그렇게 마지막 순간에도 최선을 다해 놀아주신다고 땀으로 젖어버린 옷. 그래도 행복의 땀이라고 웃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꺼내줘 볼까요?
헤어지기 직전 체리가 할머니에게 드린 봉투 안에는 며칠 전 같이 찍은 가족 사진이 들어있네요. 이번에 헤어질 때는 아무도 울지 맙시다. 저희가 보고 싶을 때마다 사진 보면서 제주도에서 같이 만든 행복한 추억을 떠올리세요.
알았어. 그럼 할머니 한 번만 안아줘. 네. 할머니 안 울게 한 번만 안아주세요. 할아버지도 안아주세요.
그래, 내년에 보자.
내년에 보자.
그래, 내년에 보자.
내년에 더 즐겁게 놀자, 알았지? 응?
내년에 보자.
오! <laughs> 하이파이브! 윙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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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크! 이쁘다! 윙크! 이쁘다 해야지, 예쁘다 해야지. 아우, 예쁘다, 까꾸! <laughs> 까꾸! 눈 아야 해, 눈 아야. <laughs> 뭐 하는 거야? 갈까? 아? 어, 빠이빠이 안 와봐.
알죠?
안 와봐, 빠이빠이야.
말 못하는 아기라도 상황을 다 아는 건지 인사하고 저에게 다시 안긴 스카이. 탑승구로 가면서 스카이가 이별을 잘 이해해줘서 다행이다 했는데요. 그때
5분 게이트라 그랬죠? 오오오오. 빠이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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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있는 시간이 이렇게 행복한 걸 알았더라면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낯설어 하지 않길 그랬어요.
손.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내미셨던 그 손, 그 손이 얼마나 따뜻한지, 그 손에 얼마나 큰 사랑이 들어있는지 처음에는 낯설어서 몰랐어요. 그런 사랑이 존재하는지도 몰랐거든요. 처음 만나는 사람이 사실 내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지구 반대편에서도 사랑했다고 마음속 모든 것을 쏟아주는 건 말이에요.
태어난 지 고작 1년이 넘은 아기에게는 가족이 곧 이 세상이자 우주. 스카이는 이번 여행을 통해서 자신의 우주가 아주 크고 따뜻하다는 것을 알게 됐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겠죠? 이 크고 따뜻한 우주와 헤어지는 게 힘들다는 스카이. 하지만 4살이 된 체리는 울지 않아요. 자기가 어디에 가든 어디에 있든 이 따뜻한 우주가 항상 함께 할 곳을 잘 알고 있거든요. 걱정 마세요, 어머님. 스카이도 크면서 자연스럽게 배울 거예요.
나중에 빨리 올게.
그래, 알았어. 고마워.
나중에 진짜 올 거야.
그래, 진짜 와.
안녕.
오늘의 표현. 울적한, gloomy. Grandpa looked gloomy as we got closer to the airport. Grandpa looked gloomy as we got closer to the airport. There's no need to feel gloomy. We'll be back next year. There's no need to feel gloomy. We'll be back next year. Why the gloomy face? Why the gloomy face? He's no fun. He's always gloomy. He's no fun. He's always gloomy.